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2월 15일 J리그 일본 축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와사키 대 나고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와사키는 지난 시즌 중위권 순위를 벗어나지 못하며 부진했다. 2020년대 J리그 최고의 팀이었는데 부진한 지난 시즌이었기에 자존심 회복을 노리고 있다. 타치바나다와 와키자카 등 리그 최고 수준의 중앙 미드필더진이 이번 시즌에도 팀을 리드할 텐데 엄청난 스피드의 윙어인 마르시뉴도 팀을 떠나지 않았다. 마루야마와 사사키, 미우라의 최종 수비를 이끌 선수로는 타카이가 낙점됐는데 21세의 장신 센터백이다. 에리슨도 언제든 해결할 수 있는 선수다. 이어서 나고야는 이번 시즌도 별다른 변화를 가져가지 않았다. 시이아시와 이나가키의 베테랑 중원이 그대로 주전으로 나서고 나가이와 준코가 최전방 공격진에 포진한다. 미쿠니가 이끌 수비도 큰 변화가 없다. 안정감 있는 전력이라는 말이지만 다른 표현으로는 크게 치고 나갈 것이라는 기대감도 떨어지는 게 사실이다. 마테우스와 아베레트에게 기대를 걸어야 한다. 가와사키는 지난 주중 경기에서 한국의 강팀인 포항 상대로 대승을 거두며 좋은 출발을 했다. 로테이션을 어느 정도 가동한 경기였음에도 충분히 준비를 잘했음을 보여줬다. 주중에 짧게 뛰면서도 골을 터뜨리며 예열을 마친 에리슨이 공격을 주도할 수 있고 마르시뉴가 측면 돌파로 기회를 만들 가와사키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가와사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요코하마 마리노스 대 니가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리노스는 지난 시즌 리그 9위에 그치며 부진했다. 때문에 이번 시즌에 대한 의지가 남다르다. 전력에는 문제가 없기에 이번 시즌은 지난 시즌과 비슷한 전력 구성으로 나섰는데 선수단 면면은 여전히 화려하다. 앤더슨 로페즈와 마테우스 얀, 에우베르 등 브라질 트리오가 버티고 있고 우에나카와 미야이치 등도 언제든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다. 와타나베와 키다 등은 중원에서 팀의 중심을 잡아줄 것이다. 이어서 니가타는 지난 시즌 가까스로 잔류에 성공하며 J리그에 살아남았다. 예상치 못했던 팀들이 대거 J리그 2부로 내려갔는데 시즌 중반까지 승점 관리를 잘한 것이 컸다. 그리고 이번 시즌 개막전부터 마리노스를 만나는 쉽지 않은 일정이다. 무리한 운영보다는 타니구치와 나가쿠라 등 공격수들부터 상대 수비를 압박하는 운영으로 실점을 피하려 할 것이다. 니가타가 원정에서 강팀 상대로 나서는 개막전 일정이기에 패하지 않는데 초점을 둘 것이다. 그러나 마리노스의 화력을 90분 내내 저지할 수는 없다. 와타나베가 중원에서 점차 점유율을 높여가며 경기 지배권을 가져올 것이고 에우베르와 마테우스얀이 상대의 측면 수비를 허물 마리노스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요코하마 마리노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요코하마 FC 대 FC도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요코하마는 지난 시즌 리그 2위를 기록하며 다시 승격에 성공했다. 승격과 강등, 승격과 강등을 수년간 반복하며 1부 최하위와 2부 최상위의 중간을 오가는 전력인데 다시 J리그 1부로 올라왔다. 그리고 이번 시즌 안정적인 잔류권 순위를 위해 선수단 담금질에 최선을 다했다. 최전방에 나설 파울로와 오가와 케이지로의 스즈키 무사시가 합류해 힘을 더했고 라라 유리는 코마이와 함께 중원을 지킬 것이다. 이어서 도쿄는 선수단이 대거 바뀌며 이번 시즌에 나선다. 나카가와와 고이즈미, 히가시 등이 있긴 하지만 디에고 올리베이라가 팀을 떠나며 새로운 시대를 예고했다. 그래도 일본 축구를 잘하는 마르셀로 라이언을 비롯해 가우디노 등 기대를 걸만한 선수들이 최전방에 포진한 데다 엔도와 히가시가 중원에서 경기를 이끌 수 있다. 도쿄는 여전히 경쟁력 있는 플레이메이커인 나카가와가 엔도와 히가시 등의 수비 지원을 받아 공격 작업을 이끌 수 있다. 라이언의 문전 침투도 확실한 옵션이다. 그러나 홈의 이점을 누리며 경기에 임할 수 있고 라라 유리가 중원에서 상대의 공세를 저지할 홈팀 상대로 1점에 만족해야 할 것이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비셀고베 대 우라와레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베는 지난 시즌 우승팀으로 3년 연속 우승에 도전한다. 지난 시즌에는 산프레체 히로시마와 마치다 젤비아 등의 1위를 내주며 고전했지만 시즌 막판 성적을 잘 냈다. 그리고 이번 시즌도 우승 전력을 고스란히 유지하며 우승을 노리고 있다. 베테랑 공격수 듀오인 오사코 유야와 무토가 투톱으로 공격을 이끌 것이고 유루키와 사사키가 공격 전개를 책임질 것이다. 사카이와 툴러, 혼다 등 수비 라인을 지켜낼 선수들도 있다. 이어서 우라와는 불과 두 시즌 전 아챔을 제패했던 팀이었지만 지난 시즌은 자국 리그에서도 중위권 순위를 겨우 유지했다. 큰 기대를 걸고 영입했던 외인 공격수들의 부진이 컸기에 순위를 끌어올리지 못했다. 그래도 늘 좋은 전력으로 우승을 노릴 만한 팀이라는 평이다. 구스타프손과 세키네, 와타나베 등이 버티는 중원에는 마테우스가 가세했고 팀을 떠난 브라이언 린센의 공백은 티아고 산타나가 메울 수 있다. 2년 연속 우승에 성공한 고베의 홈경기지만 우라와가 쉽게 리드를 내주지 않을 수 있다. 특히 고베는 최근 슈퍼컵과 아챔 등을 연달아 소화했기에 주축 선수들이 체력적인 부담을 느낄 수 있다. 야스이와 구스타프손 등 이번 시즌도 팀의 중원을 책임지는 선수들이 수비 라인을 경기 내내 보호할 우라와가 챔피언 상대로 승점을 따낼 것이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오카야마 대 교토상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카야마는 지난 시즌 리그 2 5위였지만 야마가타와 베갈타 센다이를 잡고 승격했다. 두 경기 모두 고전이 예상됐는데 상위팀을 잡아냈다. 때문에 이번 시즌은 안정적으로 잔류권을 유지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이다. 글레이손과 루카오 등 두 명의 브라질리언 공격수들이 팀의 주축인데 키무라와 이와부치, 이치미 등 승격의 주연들도 모두 팀에 남았다. 이어서 교토상가는 지난 시즌 14위를 기록하며 잔류에 성공했다. 시즌 전 평가로는 강등이 유력하다는 평이었는데 레모스와 파파가이오 등 공격수들이 문전 앞 마무리를 잘했고 후쿠오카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했다. 이번 시즌도 지난 시즌 주축 선수들이 어느 정도 남았는데 공격진에는 무릴로와 툴리오가 나설 것이고 가와사키 소타와 후쿠오카가 중원을 지킬 것이다. 교토상가가 지난 시즌 꽤나 안정적으로 잔류권에 머물며 잔류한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J리그 복귀전에 나서는 오카야마 상대로 원정에서 고전할 것이다. 이와부치와 키무라 등 경기 내내 좋은 돌파를 앞세워 원정팀의 수비를 공략할 윙어들이 기회를 만들 것이고 글레이손과 이치미가 해결할 오카야마가 승격 첫 경기에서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오카야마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후쿠오카 대 가시와레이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후쿠오카는 지난 시즌 전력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오프시즌을 보냈다. 팀의 주축 선수인 측면 수비수 마에지마와 센터백 이노우에 세이야, 중앙 미드필더인 마츠오카와 최전방 공격수 자에디와 웰링턴 등이 모두 이번 시즌도 팀의 주축으로 활약할 것이다. 수비진의 리더인 타시도 건재하기에 이번 시즌은 더 높은 곳을 노리고 있다. 이어서 가시와는 지난 시즌 가장 힘겹게 잔류에 성공한 팀이다. 강등당한 18위 팀과 승점 차가 3점에 불과했는데 시즌 막판 고베와 니가타 등을 상대로 승점을 따낸 것이 컸다. 때문에 이번 시즌은 중위권을 목표로 하고 임한다. 그러나 별다른 전력 보강을 하지 않은 것이 걸린다. 호소야 마오와 키노시타 등 좋은 투톱이 있고 시라이와 테즈카 등이 여전히 있지만 외인 공격수 포지션을 채우지 못했다. 측면 수비수인 스기오카가 눈에 띄는 선수다. 후쿠오카도 큰 전력 보강을 한 이번 시즌인 건 아니다. 그러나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고 사압 자에디와 웰링턴 등 상대 수비수 한두 명을 벗겨낼 수 있는 공격수들이 있다. 디에고와 이누카이 등이 나설 원정팀 수비 상대로 자에디와 마츠오카가 공격을 주도할 후쿠오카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후쿠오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